쿠바. 중앙 아메리카 카리브해 서부, 서인도 제도에 있는 나라로 1514년 스페인 식민지 체제를 확립하였다. 1868에서 1878년의 10년 전쟁, 1895년 제2차 독립전쟁에 이어 1898년 미국과 에스파냐의 전쟁을 거쳐 파리 평화조약으로 독립했고 미국의 군정 후 1902년 5월 완전 독립을 이루었다. 정식 명칭은 쿠바 공화국이며 카리브해, 멕시코만 그리고 대서양이 합류하는 북부 카리브해에 위치한다. 쿠바는 카리브해 앤틸리스 제도의 가장 큰 쿠바섬과 약 1600개의 작은 섬으로 구성된 섬나라이며 수도이자 가장 큰 도시는 아바나이다. 동쪽은 윈드워드 해협을 사이에 두고 아이티 및 도미니카 공화국과 마주하며 서쪽은 유카탄 해협을 사이에 두고 유카탄 반도, 남쪽은 케이맨 제도와 자메이카, 그리고 북쪽은 플로리다 해협을 사이에 두고 플로리다 반도와 마주한다. 지리적으로 북아메리카에 포함된다. 유럽과 중남미를 연결하는 요충지에 있다. 1898년 12월 10일 스페인으로부터 해방되었고 미군정 실시 후 1902년 5월 20일 미국의 보호령으로부터 독립하였으나 미국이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하였다. 1952년 쿠데타로 풀헨시오 바티스타 독재 정권이 수립됐고 심각한 부패와 빈곤에 반대하는 민중봉기가 여러 차례 일어났다. 1959년 피델 카스트로가 이끄는 혁명 세력이 바티스타 정부를 전복시켰고 2년 후 카스트로는 공산주의를 선언했다. 쿠바는 소련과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였고 그로 인해 미국의 경제, 정치적 압박과 금수 조치를 받았다. 1990년대 초 소련의 붕괴 이후 연료 부족, 소련에 대한 과도한 경제적 의존 등으로 경제가 악화함에 따라 국민의 국외 탈출과 생필품 부족, 도시 빈민 등 많은 문제가 발생했다. 21세기 초 쿠바는 경제 및 사회정책 일부를 완화했지만 미국은 2014년 12월 양국 간 외교관계 재개 발표에도 불구하고 수십 년 동안 카스트로 정권에 대한 경제 금수 조치를 유지했다. 2016년 피델 카스트로가 사망하고 2021년 라울 카스트로가 공산당 서기에서 사임함으로써 카스트로가의 지배가 끝나고 현재는 디아스 카넬 체제로 전환됐다. 쿠바는 행정구역상 14개 주와 1개 특별구로 되어 있다.